충북지사 후보 간의 쟁점을 놓고 장군 멍군이 오가고 있습니다.
제2경부고속도로와 발암물질 기업이 그것인데요. 상대방 흠집내기로 흐르고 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충북도당이 이시종 후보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확정되지도 않은 제2경부고속도로 노선이 충북을 거치지 않는 것처럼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는 겁니다. 특히 이시종 후보 자신이 임기 중에는 제2경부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촉구하는 공동 결의문을 채택하고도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충북이 투사가 되어 지속적으로 투쟁해온 양 이중적 플레이를 펼치는 이시종 후보의 도덕성에 경의를 표하는 바이다.
이시종 후보 측은 새누리당 공약에 나온 128km 노선은 서울 세종 간 직선거리로 충북이 포함될 수 없다며 허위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공동결의문은 자치단체들의 건의를 단순 나열한 것에 불과하다면서 윤진식 후보가 흑색선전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직 후보로 나온 사람들이 고발전이라든지 이렇게 선거를 좀 막장으로 몰아가는 것은 정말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발암물질 기업 유치를 두고도 이시종 후보가 역공에 나섰습니다. 이시종 후보 측은 기업을 유치한 건 새누리당 전임지사들이고 지난 4년 동안 발암물질 배출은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원종 지사께서 투자 유치를 하셨고요. 정우택 지사님 시절에 가동을 시작한 회사죠.
이에 대해 새누리당 충북도당은 공장 유치가 문제가 아니라 발암물질 규제를 제대로 안 한 것이 문제라고 반박했습니다.
현재 무슨 문제가 생겼다면 현재 그 책임자가 책임을 지고 그에 대해서 잘못한 것을 인정을 하고.
선거가 다가오면서 후보 간 공방이 흠집내기에 초점이 맞춰지며 구태가 재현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